예.
그래서 이제 GAP 프로그램이라고 학교 측에서 주최를 하는 그런 말레이시아에 2주 동안, 2, 3주 동안 가서 work experience를 하는 그런 프로그램이 있어요. 6월 달에. 근데 이게 좋은 점이 뭐냐면 아무래도 다른 곳에 가서 여러 가지 환경을 이제 둘러보게 되다 보니까는 이제 personal statement에 이제 쓸 거리가 많아져요. 그런 것도 있고 이제 뭐라 그래야지? 가끔 이제 외국인이잖아요. 저희가 외국인의 입장으로 거기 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인터뷰를 할 때는 의외로 이런 질문이 많았어요. 그래서 니네 의료 시스템이랑 우리 의료 시스템이랑 다른 게 뭐냐? 이런 걸 많이 물어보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거 이제 답할 때 뭐 한국의 의료 시스템도 있지만은 내가 이제 가서 직접 피부로 경험한 이제 말레이시아의 다른 아시아권의 이제 의료 시스템이 있잖아요. 그런 것도 언급을 해주면은 좋겠죠.
예. 그래, 지금 사실은 이 GAP 프로그램이 사실 저도 상담하면서 가장 중요하게 포인트로 잡는 그런 프로그램 중에 하나인데, 저희 학생 중에 이런 학생이 있어요. 부모님은 이 학생은 이 학생인데 절대로 그저 의사가 안 된다. 쟤는 의사 갈 필요 없다. 의사가 아니다. 다른 전공을 하길 바란다. 라고 하는데 그 학생은 꼭 의사가 되고 싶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A레벨 하기 전에 이 프로그램을 입학을 한 학생이 있어요. 이 프로그램에 2주 동안 간 학생이 있었거든요. 근데 사실 말레이시아가 환경이 좋지 않잖아요. 물론 호텔에서 있긴 하는데 뭐 병원 환경이 좋거나 그렇진 않고, 그 다음에 사실 7월이면 굉장히 좀 덥거든요. 근데 에어컨도 고장났다고 하지 상황이 엄청 안 좋아서 다른 학생 컴플레인도 있고 뭐 이런 상황이었는데 드디어 그 친구가 2주 마치고 온 거예요, 한국에. 그래서 제가 물어봤죠. 너 어땠냐? 라고 이제 물어본 거죠. 그러니까 그 친구 하는 얘기가 너무 좋았다라는 거예요. 아니, 이런 에어컨도 그렇고 다른 어려운 거 많았다고 하던데? 라고 하니까 그런 부분은 맞지만 실제로 그쪽에 가니까 만 18세 미만도 수술한 장면을 그대로 보여주고 그 다음에 모든 원하는 것은 다 경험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사실 외학생이고 그 다음에 뭐 수술하고 이렇게 좀 그죠 내부를 봐야 되고 왜 이런 부분이 남자도 끔찍할 것 같은데 너무 좋았다라는 거 보고 아, 이 친구는 의사가 돼야겠구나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사실 이 GAP 프로그램에서 좀 좋은 점이었던 것 같고요. 사실은 많은 경험을 해보면 해볼수록 좀 좋긴 한데 많은 경험을 했다고 해가지고 반드시 의대에서 받아주는 건 아니고요. 과연 그 경험 통해서 어떤 것을 배웠는지, 어떤 것을 그죠? 좀 느끼고 의사에 대해서 본질을 알았는지 이런 포인트가 중요한 거니까요. 네, 이렇게 다양하게 경험을 해보는 거고요. 다음 페이지 볼까요?
네.
예, 사진이네요.
네, 이제 가서 이제 체험을 하면서 찍은 사진들이고,
네.
거기서 이제 1주차에는 그 SGH, Sarawak General Hospital 거기를 가거든요. 거기가 환경이 이제 사라왁이라는 지역에서 제일 큰 병원이라고 하긴 하지만 환경이 되게 안 좋아요. 환경이 되게 안 좋고 이제 일반 병실에는 에어컨이 없어. 냉방 시스템이 없어요.
어,
진짜 이제 그 중환자실에만 에어컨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보고 아, 에어컨이 없어? 이러면서 <laughs> 좀 많이 낙후된 시스템이고 아 힘들어요.
힘들지 않았어요?
저는 그래서 그때 아팠어요. 저는. 그래가지고 근데 Sarawak General Hospital 이거 일주일간 돌면서 좋은 점이 뭐냐면은 이제 이틀 간격으로 그 다른 이제 department를 이제 observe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그 psychiatry 거기도 가봤고, 그리고 radiology 거기도 가봤고, 그리고 pediatrics 꼬맹이들 있는 데도 가봤고, 그래서 다른 이제 영국에서 경험하거나 한국에서 경험은 사실 본인이 선택이 폭이 그렇게 넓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진짜 모든 의사들 다 보내봤지만 다 보는 건 진짜 극소수이기 때문에 아쉬운 대로 골라야 되잖아요. 근데 그 말레이시아 가면은 이제 본인이 보고 싶었던 걸 볼 수 있으니까는 그게 좋은 거고, 그리고 또 뭐냐, Sarawak Heart Center 여기서는 뭘 하냐면은 그냥 여기서는 사실 환자들을 본다기보단 그냥 그 하트 센터의 이제 센터장이 분이 오셔가지고 이제 그 강의 같은 걸 해주시는데 그것도 이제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그것도 그분도 이제 진짜 이제 의사란 어떤 것인지 그런 얘기를 막 해주시고, 저도 도움이 많이 되고, 그리고 이게 제일 GAP에서 이제 제일 컸던 게 보통 9시, 8시인가 그때쯤 나가가지고 5시쯤에 이제 모든 걸 마치고 돌아오거든요. 호텔로. 호텔로 돌아오면은 이제 조금 있다가 저기 이금 그 왼쪽에 보이는 사진 있죠. 여기 이 방으로 이 홀로 모여가지고
네.
다들 앉아서 이제 그 선생님 한 명, 그 한 테이블당 선생님 한 명 이렇게 배정을 해가지고 reflection을 해요. Reflection form이 있거든요.
그걸 줘가지고 그걸 막 적고 해요. 그러면 이제 선생님들이 그걸 다 적고 나면은 선생님들이 한 명씩 이렇게 돌아오면서 이제 그걸 내가 이제 오늘 본 거에 대해서 물어보고 오늘 배운 거에 대해서 물어보고 그리고 그게 끝나고 나면 그렇게 한 테이블을 이렇게 다 돌고 나면 이제 테이블별로 <laughs> 일어나서 모두에게 발표를 시켜요. 테이블별로 이제 한두 명씩 일하게 해가지고 모두에게 발표를 시키는데 그거는 이제 언젠가는 걸리게 돼 있으니까 언젠가는 그 걸리게 돼 있으니까는 피하면 안, 못 피하고요. 피하면 안 되는 것도 있지만 못 피하고요, 어차피. 그리고 그 뭐지? 네, 아무튼 이렇게 이제 하고 intense하게 하기 때문에 이제 도움이 좀 많이 됐던 것 같고요. 그리고 뭐 그 외에도 나쁘진 않아요. 괜찮아. 이 외에도 이제 어떤 학교에 가요. 학교에 가가지고 이제 또 거기서 봉사활동한단 말이에요. 2주차에. 학교에 가가지고 이제 애들한테 과학을 뭐 가르쳐 주는 건가? 이제 말이 가르쳐 주는 거지. 그냥 같이 이제 그 이제 저학년 애들이랑 이제 같이 뭐 만들면서 같이 이제 그 약간 대회 같은 거 하고 같이 만들면서 놀아주는 그런 활동이에요. 그래서 그런 것도 이제 재미있었고,
오른쪽 사진은 약간, 오른쪽 사진은 뭐 이렇게 레크레이션이라든지 여행 뭐 이런 것도 있나 보네.
보통은 2주만 경험하고 와요. 레크레이션은 사실 거의 없습니다. 근데 이거는 이제 저희 학년의 어떤 학생의 부모님이 이제 본인 집으로 이제 말레이시아 사는 부모님이 본인 집으로 이제 저희를 초대를 했어요. 전체 다. 이제 그 학생 집에서 네, 전체 다.
전체 다요?
집이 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원래라면은 이제 빈 시간이었겠지만은 이 학생이 이제 초대를 했기 때문에 거기서 이제 밥 먹고 이렇게 다시 돌아갔죠.